CCTV 오늘의 뉴스입니다. 오월 이십이일 오늘 상하이 종합지수는 전일보다 일 점 이삼 퍼센트 오른 사천오백팔십사 점 구팔 포인트로 출발했습니다. 지진이 끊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새벽 열두 시 오 분쯤 중국 산둥성 웨이하이시에서 규모 사 점 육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건물이 무너지는 등 재산 피해가 발생했고, 다행히 인명피해는 아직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엔저의 영향일까요? 중국이 처음으로 일본 방문 일 위 국가에 올랐습니다. 일본 정부 관광국에 따르면 올해 일본을 찾은 중국인은 백삼십이만 구천삼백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무려 구십팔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베이징시가 오는 유월 일일부터 금연 범위를 확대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엘리베이터와 화장실, 레스토랑, 심지어 버스 안에서도 흡연하는 사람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제는 이런 폐쇄된 공간은 금연 조치됩니다. 베이징 시민들은 대부분 환영하는 분위기이지만 음식점과 술집에서의 금연 조치는 쉽지 않을 것이란 반응도 내놓고 있습니다. 중국 산둥티비에서 제작된 항일 드라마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일본군을 함께 때려잡자라는 제목의 이 드라마는 잔인한 장면은 물론 수류탄으로 공중의 전투기를 폭파시키는 설정에 중국인들은 황당하다는 반응입니다. 여기에 또 여주인공의 바지 속을 더듬다가 수류탄을 꺼내는 선정적인 장면까지 등장해 중국 정부는 드라마 방영을 중단시키고 위법성 여부에 대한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CCTV 오늘의 뉴스였습니다.